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 이곳은 안국역 삼 번 출구 앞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 오후인데요. 지금 사람들 굉장히 많고 붐비고 있어요. 오늘은 북촌 네, 걸어보겠습니다. 네, 작가님들과 함께하는 포토 트레킹 진행할 거고요. 오늘 작가님들이 열 분이나 오셨어요. 회원님들도 꽤 많이 신청을 해주셨네요. 네, 여러분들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알죠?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지나가면서 예쁜 소품 가게가 너무 많아요. 네, 예쁜 가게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카페, 커피숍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상업 건물 있고요. 자, 여기부터가 이제 계동입니다. 본격적인 북촌의 시작입니다. 계동 만담 있네요.
여기로 쭉 끝까지 올라가면서 양쪽에 예쁜 거 있으면 찍으면서.
계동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계동 교회, 네, 교회 첨탑이 보이네요. 계동 교회, 빵 아이스크림, 계동 교회 지나갑니다. 서울 한옥 위크, 여기 무슨 행사가 있나 봐요. 골목길도 멋있는 골목길, 예쁜 골목길이라고 합니다. 한옥이 대부분 보이네요. 계동 떡 방앗간, 정보름 우물, 아, 여기가 우물터네요. 이렇게 우물. 계동 미용실, 북촌 요가원, 중앙고등학교 바로 앞입니다. 갈게요. 찌안 갤러리인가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아름답죠. 이 층 전망대. 아, 이쪽으로 가면 또 전망대가 있나 봐요. 서울 한옥 위크. 네, 오늘 여기 무슨 행사가 있나 봐요. 네, 앞에 사람들 많이 계시네요. 집안에 선남 선녀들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쪽으로 좀 내려가 볼게요. 이쪽은 가회동입니다. 전통공예 체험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곳이에요. 여기 쉬지 않고 계속 나와요. 길에 애기 새끼 고양이가 이거 좀 완전 애기고 너무 작아요. 천로 이쪽으로, 어, 저쪽으로 해서 지금 이쪽 길로 네, 가고 있어요. 너무 멋있는 한옥, 네, 카페가 나왔어요. 너무 멋있어요. 저가 본격적인 북촌 마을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 쭉 한번 네, 올라가 볼게요. 보세요. 표시가 있고요. 이쪽으로 계속 갑니다. 이런 꽃과 함께 너무 예쁜 한옥이에요. 너무 많습니다. 지금 회원들 사진 찍고 가면서 가고 있어요. 여기 외국 애기가 한복 입었어요. 너무 예쁘네요. Very pretty. 자, 계속해서 한옥 배경으로 올라갑니다. 네, 임금이 힘차십니다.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쪽 길 쫙 한옥. 또 멋있는 한옥 담쟁이와 함께 나타나고 있어요. 파리인가요? 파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붐비지가 않아서 조금 한적하고요. 덩굴이 쫙 있으면서 또 이렇게 주택가가 나오네요. 북촌의 하이라이트 길입니다. 여기 한옥 쫙 모인 곳이 이쪽이에요.
가장 하이라이트, 여기가 사진 가장 많이 찍는 곳이에요. 손님들 지금 한국의 전통 의상 입고 아주 열심히 폼 잡고 계십니다. 이렇게 돼서 제일 높은 곳이에요. 이쪽이 지금 북촌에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아까 그 가장 붐볐던 곳 나옵니다. 이건 지금 외국인 관광객 한 컬에 아름다운 커플. 어, 아름다운 외국인 여성들입니다. 삼지사방 다 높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 곳이고요. 이어지는 길 저쪽으로 이제 올라가 볼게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요. 사진 찍는 게 아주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북촌 최고의 전망대 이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오. 또 아래로 내려갑니다. 또 여기 카페 위에 루프탑 이 층이 있고요. 밑으로 해서 입구가 이쪽이랍니다. 이쪽에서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네요. 나갑니다. 여기는 지금 도자기 카페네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이렇게 되고요. 카페 위에서 내려다보는 아래 모습입니다. 네, 사슴 모양이 있고 음, 이쪽으로 가면 쭉 아래 동네 모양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 있군요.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이쪽으로는 저쪽 동네가 보입니다. 이렇게 산이 보이고요. 이렇게 되네요. 너무 예뻐요. 이 집도. 다 카페가 나왔어요. 여기서 전망 아주 좋은 곳이고요. 저쪽 이 산까지 다 보이네요. 그래서 내려갈 수가 있는 곳이고요.
네,
북촌을 바라보는 동네가 여기 한눈에 다 보입니다. 핸 드로잉 하는 곳이라고 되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체가 다 보이는 곳입니다. 아, 이렇게 멋있어요. 멋있어요. 분위기 있고. 네, 이쪽은 타일을 좀 수선해 본 것 같아요. 좀 되게 싱빙? 쇠맛이 나네요. 이쪽은 코리아 이거 목욕탕 굴뚝이에요. 가게들 나오고요. 쭉 내려갈게요. 한국적인 모습이죠. 예쁜 가게입니다. 아비장. 부서부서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내려갑니다.
델리부리.
네, 이쪽으로 네, 내려가 볼게요.
우리 일로 내려갈 거죠?
자, 코리아 목욕탕 이쪽 아래쪽으로 쭉 이제 내려가 볼게요. 방향을 지금 바꾸는 거예요. 멋있어요. 올라가는 계단도 멋있네요. 골목이 이리저리 연결이 돼 있어서 마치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우물이 있어요. 복정 우물이네요. 이게 마실 수 있는 물은 아니겠죠. 아, 오늘 이 집은 전기 휴무입니다. 그래서 하얀 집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쪽 골목길로 또 내려갈게요. 자, 또 다른 골목길로 접어듭니다. 골목이 하도 많아서 이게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골목골목이 다 갑니다. 곳마다 이거 들이대면 화보긴 합니다. 또 골목이 꺾어지네요. 골목에 또 꽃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촌생활사 박물관 이쪽으로 또 골목이 이어집니다. 여기는 벽화 비슷한 거리예요. 벽화가 그려져 있고 이쪽 골목길로 나가볼게요. 네. 독립운동가의 길입니다. 이쪽으로 쭉 해서 이렇게 나와요. 아, 여기 공방 상징물이에요. 너무 귀엽고 예쁘네요. 자, 정, 정독 도서관 앞에서 바라보는 골목길입니다. 네, 여기서 좀 넓어지기 시작하고 여기 삼거리길이에요. 고단길로 내려왔습니다. 아우, 여기 사람이 더 많아요. 가게 너무 예뻐요. 고단길. 창문여고 뒷길이에요. 이렇게 됐습니다. 예쁜 가게들, 도상 점포들 이렇게 쭉 계속 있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이게 끊임없이 계속 나와요. 여기 꽤 깁니다. 이게 짧은 가게가 아니에요. 가게 수십 개가 쭉 연결됩니다. 여기 청지 리폼 너무 예뻐요. 예쁜 게 너무 많네요. 아우, 여기 버스킹 하네요. 대도로로 나왔습니다. 지금 신호등을 걷고 있어요. 이쪽입니다. 두부마을 한정식 먹으러 들어갑니다. 시원하네요.
게임 자체가 안 되지. 그분은 프로페셔널.
구독, 좋아요, 알죠?